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삼각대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하마다 셀카봉 삼각대입니다. 육천 원의 저렴이 삼각대로 셀카봉으로 사용 가능하고 리모컨 작동 가능합니다. 내구성은 아쉽습니다. 사 위는 아즈나 고릴라 삼각대입니다. 설치 자유도 높은 제품으로 가벼워서 휴대성 우수하고 각도 조절 자유롭습니다. 거치대 내구성 아쉽습니다. 삼 위는 본젠코퍼레이션 스마트폰 삼각대입니다. 완성도 높은 스마트폰 삼각대로 높이 조절 자유롭고 수평계 포함되어 있으며 영상 촬영용으로 좋습니다. 이 위는 레오포토 카본 삼각대입니다. 카메라용 삼각대로 내구성 우수하고 안정적이며 카본으로 가벼워서 휴대성 우수하고 가벼운 카메라용으로 좋습니다. 일 위는 셀루미 올인원 삼각대입니다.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삼각대로 셀카봉으로 사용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하고 여행용으로 좋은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